하쌤입니다. 제목을 보는 순간 하쌤 스타일이 나왔죠. 간단하게 말해서 꼰대 스타일이다 하고 느껴지죠. 맞습니다. 하쌤 꼰대입니다. 그래서 꼰대다운 잔소리를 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오늘 어떤 학생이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내 강의를 수강하고 있다고 하는군요. 그동안 NCS 스터디를 해왔답니다. 스터디 방식은 문제 풀고 매기고 오답 체크하고 그랬답니다. 그러면서 NCS는 아무리 풀어도 늘지 않더라. 머리 좋은 애들을 위한 시험이다. 이렇게 못난 생각만 하고 반포기 상태였답니다. 실제 인터넷에 올려있는 NCS 시험에 대한 반응, 이 내용이 좀 나오죠. NCS는 머리 좋은 애들만이 풀 수 있다 하는 얘기가 눈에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NCS 시작하고 나서 문제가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군요. 평소에 이 시간 안에 이 많은 문제를 어떻게 풀라는 건지 답답하기만 했다. 100% 이해를 해야 풀 수 있구나. 배경 지식이 있어야만 풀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무엇인가를 깨쳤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 학생은 깨쳤다고 봅니다, 나는. 그래서 내가 항상 하는 잔소리가 이겁니다. 특정 공기업만을 위한 NCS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주 건보시험 쳤는데 건보시험 준비하면서 건보 관련 NCS 책을 많이 봤을 겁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건보만을 위한 NCS는 없습니다. 코레일만을 위한 NCS, 한전만을 위한 NCS, 이처럼 특정 공기업만을 위한 NCS는 별도로 없습니다. 자, 이 학생을 보세요. 2018년 합격자입니다. 이 학생은 자산관리공사, 보건복지개발원, 코트라 이 세 군데 합격했답니다. 만약에 특정 공기업만을 위한 NCS가 별도로 존재한다면 이 학생은 자산관리공사, 복지개발원, 코트라만을 위한 별도의 NCS를 공부했을 겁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자, 우측에 이 학생 그동안 15번 필기시험 치고 다녔답니다. 만약에 별도의 공기업만을 위한 NCS가 존재한다면 이 학생도 15개라는 별도의 NCS를 공부했었겠죠. 그러나 아닙니다. 이것을 빨리 깨쳐야 합니다. 자, 이번에 건보 필기시험 후기입니다. 자, 기존 유형과는 많이 달랐다. 주제 찾기, 제목 찾기, 내용 일치 여부 이와 같은 문제가 나왔다. 지문의 주제는 건보와 관련된 내용이 주를 이루었다. 금연사업, 네덜란드 장기요양, 우리나라 장기요양, 간호지원사업, 해외여행, 감염병 예방 이와 같은 것 등이다. 만약에 건보만을 위한 별도의 NCS가 존재한다면 여러분들은 이와 같은 내용들을 찾아서 암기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내용들은 지문으로 주어졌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내용의 지문을 바꿔서 주제 찾고 제목 찾고 내용 일치 여부를 판단하는 거죠. 이 자체를 문제로 출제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수리문제, 단순 계산형 문제가 많았다. 자, 확률 문제가 나왔군요. 그리고 이와 같은 혼합물 관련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 답을 찾기 위해서 20년간 교과서를 공부한 겁니다. 근데 만약에 별도의 NCS가 존재한다면 1 더하기 1은 3이라는 명제를 다시 공부해야 합니다. 근데 이 명제는 성립되지 않죠. 이것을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LH공사 관련된 문제인데 실무 심화 문제를 출제하겠다고 했죠. 그러니까 그 준비하느라 어떤 학생이 회사 관련 지식을 외우고 있었답니다. 암기해서 풀 문제는 출제되지 않습니다. 비록 지식 활용형 문제라 할지라도 발문 또는 지문에 답이 있습니다. 이것을 빨리 깨달아야만이 최소비용, 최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말합니다. 차라리 지원하는 회사 사이트 가서 보도자료나 게재된 신문기사 이와 같은 것을 읽어라. 그 글을 읽으면 이미 한번 읽었기 때문에 눈에 익숙하죠. 그리고 내용 파악이 쉽죠. 그러면 답은 빨리 찾을 수 있죠. 이것을 해야 되지 관련 내용을 암기하듯이 외워서는 쓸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암기하지 말고 관련 내용을 빨리 눈에 익혀라. 그러면 시간을 줄일 수 있고 답도 빨리 찾을 수 있는 거죠. 이걸 하는 겁니다. 또 어떤 회사 지원했으면 그 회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야 되죠. 이와 같은 보도자료, 회사 관련 기사, 문제 출제하는 것은 결국 그 회사가 우리 회사에 대해서 좀 관심 좀 가져달라 그 얘기입니다. 어쨌든 가장 기본적인 이론, 기초 이론을 익히면 원리에 대한 이해, 개념에 대한 이해가 빠릅니다. 그러면 풀이율과 정답률도 높일 수 있습니다. 이거 꼭 해야 합니다.